비비에모 원피스와 델리나 롱 원피스를 비교 분석합니다. 자기장치료 효과와 드레스 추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비비에모 고혹엘린 사각넥 A라인 레이스 원피스로 특별한 날을 완성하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이 부 드레스를 만나보세요. 로맨틱한 레이스와 A라인 실루엣이 당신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여성미를 극대화하는 비비에모 오프숄더 머메이드 롱 원피스. 우아한 쉬폰 소재와 완벽한 머메이드 라인이 당신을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특별한 날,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선택. 사만 육천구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이 부 드레스, 하객룩 고민 끝. 여성스러운 레이스 롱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아름다운 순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이 부 드레스가 사 퍼센트 할인된 오만 칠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파티, 졸업, 여행, 웨딩 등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드레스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떳다그녀 델리나 오프숄더 롱 원피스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보세요. 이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아름다운 이 부 드레스를 만나보세요. 우아한 리본 디테일과 롱 기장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며 지금 바로 육만